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해돋는 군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들을 합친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2,000이요 루벤 지파 중에 12,000이요 갓 지파 중에 12,000이요
아셀 지파 중에 12,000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2,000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2,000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2,000이요 레위 지파 중에 12,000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2,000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2,000이요 요셉의 지파 중에 12,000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2,000이라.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 어린 양에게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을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굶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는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지난주 금요일 날 6장을 보면서 이 불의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을 떼기 시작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인을 떼고 난 다음에 이제 8장에 보면 일곱째 인을 뗄 텐데 그 여섯째 인과 일곱째 인을 떼는 그 사이에 그 막간에 오늘 본문에 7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6장 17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라는 이 질문에 답을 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 엄청난 이 심판을 누가 능히 정말로 피할 수 있으리요? 그 앞에 설 수 있으리요? 진노의 날 앞에 능히 설 수 있으리요? 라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요한계시록 7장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6장 12절 말씀에 나오는 이 여섯째 인을 뗄 때 이 완전히 세상적인 종말의 심판을 의미하는 엄청난 무시무시한 심판이 있었습니다. 6장 12절에 보면 큰 지진이 일어나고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었습니다. 하늘의 별들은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처럼 강한 바람이 불어서 아무것도 견딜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하늘은 14절에 보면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처럼 순간적으로 말려버리는 무시무시한 심판 가운데 어떤 누구도 살아남을 그런 것이 없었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장면이 끝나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되다가 또 다른 한 장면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 7장 1절에 보면 네 천사가 나타나서 어떻게 합니까? 네 모퉁이에, 결국 네 모퉁이는 무엇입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서남북을 의미하고 세상 전체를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람은 심판을 상징하는데 네 생물이 네 모퉁이에 세상 전체의 위치에서 이 바람, 이 심판을 하지 못하도록 결국 네 생물이 그것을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 다른 천사가 나타나는데 그 다른 천사는 어떤 모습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땅과 바다를 해하는 권세를 받은 네 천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네 생물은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그것을 막고, 한 천사는 정말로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칠 때까지 좀 기다려라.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라고 한 다음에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심판은 하나님의 권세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심판 속에서도 해를 당하지 않을 당신의 사람들을 도장으로 찍어 주십니다. 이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이마에 인을 받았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었고 하나님께로부터 특권을 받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인받은 사람, 특권을 받은 사람의 수가 14만 4천입니다. 이것을 신천지가 이야기하는 문자적인 정말로 숫자로 14만 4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12지파의 인원 가운데 거기서 1만 2천을 더해서 14만 4천이 나왔지만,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14만 4천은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구약의 12지파, 그리고 신약의 12제자, 그리고 엄청난 많다는 의미를 의미하는 1000이라는 숫자가 더해져서 곱해져서 결국 14만 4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셀 수 없을 만큼 무수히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숫자입니다.
구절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이 숫자가 셀 수 없을 만큼 많냐라고 했을 때 구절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9절부터는 천상에서의 어떤 예배가 나오고 있는데 그 무리가 어떻습니까? 셀 수 없을 큰 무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는 14만 4천 명의 그 수가 상징적인 수고 그냥 문자적으로 14만 4천 명만 인을 받는 것이 아니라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이 능히 셀 수 없는 그 무리는 누구입니까? 바로 교회를 의미합니다. 교회 성도이죠. 하나님은 심판을 목적 삼아 인생을 질타하고 협박하며 강압적으로 끌고 가시는 분이 아니시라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길이 참으시고 더 많은 사람을 구원에 들어오도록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8절까지는 지상에서의 인침받은 성도들에 관한 이야기라면 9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상의 승리한 교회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9절을 보면 흰옷을 입고 하반절입니다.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흰옷과 이 종려가지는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승리를 상징합니다. 전쟁 이후에 정말 승리하고 돌아온 사람들을 향하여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뭔가 이렇게 개선장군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것처럼 이것은 승리를 의미합니다. 이 승리가 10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 승리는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기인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절에 한 장로가 나타나서 요한에게 말하기를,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흰옷 입은 사람은 과연 누구냐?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근데 요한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14절에 당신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했더니만 그 장로가 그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인지를 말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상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죠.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그런 교회입니다. 고통과 불이익을 겪게 되지만 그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에 처하게 되어지고 직장을 잃게 되어지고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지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그들이 잘 인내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하는 곳이 지상교회입니다. 그러나 어떤 환난이 있을지라도 어린 양의 피로 결국 완전한 승리를 보장받는 사람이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우리라는 거죠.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된 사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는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날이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전투하는 교회로 이 땅 가운데 잘 참고 정말 인내하고 그렇게 한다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라고 하면서 15절 말씀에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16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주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하리니 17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의 싸움이 내가 이제 죽으면 천국에 갈 것이니까 이 땅에서의 싸움이 결코 의미 없는 싸움이 아니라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이 지상에서의 이 치열한 전투를 잘 싸우게 된다면 그 사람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의 반드시 승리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이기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궁극적인 승리를 이루어 놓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땅에서 지상에서의 전투하는 교회로서 치열하게 싸우게 된다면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를 안겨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전투하는 교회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반드시 우리에게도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실 것이다. 그뿐 아니라 힘겨움에 흘린 눈물을 친히 닦아주시는 주님의 세밀하고 따뜻한 손도 느끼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이 때로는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지라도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한다. 반드시 우리에게는 승리의 기쁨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그 권세를 무너뜨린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예수님을 닮아 마귀의 유혹이 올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당히 싸워 이긴다면 예수님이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마지막에 이 땅에서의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따른다 할지라도 마지막 주님 앞에 설 그때에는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온 모든 삶들을 위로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그렇게 전투하는 그런 교회로서의 삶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치열한 싸움을 잘 감당하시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세기 믿음의 선진들이 고통 가운데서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는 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의 그 기쁨을 바라보며 저희들도 이 싸움을 감당해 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어리석다고 말하고 조롱할지라도 절대로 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붙들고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를 교회적 존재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이 땅에서 지상에 하나님 아버지 전투하는 교회로 부르셨사오니 이 싸움을 오늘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의 전투하는 교회로서의 삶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힘들어도 피 흘리기까지 하나님 아버지 싸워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언젠가는 우리를 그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옷을 하나님 빨아주시고 다시 의의 옷으로 갈아입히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 가운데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노회가 성암교회에서 있습니다. 여러분 잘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목이 마를 때마다 쉴만한 물가로, 배고플 때마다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것처럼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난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여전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의 하나님 아버지 지상교회가 전투하는 교회임을 바라보고 끝까지 하나님 이 싸움을 감당해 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14만 4천 명의 무리임을 하나님 전투하는 교회적 존재로 부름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며 오늘도 이 싸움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